기계도 거짓말을 한다. 피부진단기의 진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빛나는 당신을 위한 룩스웰클리닉의 미용설명충 원장 홍한빛입니다. 사주팔자, 궁합, 관상, 손금 등등 이런저런 설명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비슷한 맥락일지는 모르겠는데 피부 타입 설명이나 피부 진단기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신데요. 어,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 얘기도 드리고 알 사람들만 알고 있는 진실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저 여기서 필링하고 나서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울긋불긋해졌다니까요.
여기 피부 진단기 결과를 보세요. 저번보다 좋아졌잖아요. 기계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네, 기계도 거짓말을 합니다. 재진 보호라는 기능이 있어요. 초진 말고 다시 온 재진 고객이 떠나가지 말라는 뜻이겠죠. before after를 볼 때 애프터가 좋아 보이게 만드는 기능입니다. 처음 듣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피부과에 가장 많이 팔린 모 진단기에도 이 기능이 있다는 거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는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물론 재진보호 기능이 없는 피부 진단기도 당연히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에스테틱에 들어가는 저가형 진단기는 상당수의 재진보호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피부과에 들어가는 진단기에도 이 기능이 포함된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기계도 거짓말을 하니까 무조건 믿지는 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오해가 있죠. 기계로 보는 게 정확하다는 오해입니다. 제가 그동안 수십만 명의 얼굴을 봤지만 당연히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을 겁니다. 서울대 피부과 시험 기출문제로 나왔던 걸 조금 바꿔서 말씀을 드려볼까요? 다음 중 맞는 말을 고르세요. 기미와 주근깨는 숙련된 피부과 의사라면 확실히 감별이 가능하다. 검버섯과 피부암은 숙련된 피부과 의사라면 정확히 감별이 가능하다. 피부병은 겉으로 보이는 것이 많기 때문에 병이 언제 생겼는지 어떻게 달라졌는지 물어볼 필요가 없다. 정답은 뭘까요? 셋 다 틀렸습니다. 겉으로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백 퍼센트 감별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살점을 떼어서 현미경으로 조직검사를 했는데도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명의로 유명한 서울대 피부과 교수님 한 분께서는 자기가 보는 환자의 절반은 무슨 질환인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부 질병은 확진이 어렵고 원인이 달라도 비슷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 진단기 기계로 측정, 측정을 하면 이 색소가 깊은지 얕은지 혈관이 분포되어 있는지 뭐 포피린 같은 게 많은지 등에 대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경험이 많은 의료진이면 맨눈으로 봐도 어느 정도는 당연히 알 수 있고요. 표정 변화나 다양한 각도에 따라서 보이는 모습, 오늘의 날씨나 최근에 어떤 시술을 했는지, 레이저에, 어, 레이저를 쐈을 때 반응하는 양상 등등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판단하면 피부 진단기보다 정확한 평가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피부 진단기의 역할은 어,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에게 피부를 설명해주기 위한 보조적인 역할, 혹은 전문가가 이전과 현재의 피부 상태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입니다. 진단기 한 번 찍었다고 해서 현재 내 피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은 아직 존재하지 않아요. 물론 전문 의료진이 지난번 피부 상태를 완벽하게 기억할 리는 없기 때문에 더 좋은 진단기가 나올수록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어느 자리가 레이저에 반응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거는 사진 찍어놓고 시간이 흐르면서 지속적으로 검토해봐야 하는 부분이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얘기 재밌었을까요? 댓글에 궁금한 것들 물어봐 주시면 답해드리고 추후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